무게가 백팔십삼 킬로그램, 삼십이 킬로그램 이내로 한정됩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이쪽으로
And um,
지금 저는 공항에 왔는데요.
Busy day today for you today. Why is it so quiet?
<laughs> 사람이 없어요. 아무도 안 와. 브리즈번에 아무도 안 와. 저희 동네가 이런 동네예요. <laughs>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동네입니다.
Oh, do you want to
예. 수미가 오는 비행기는 저 차이나 에어라인 저 위에 거예요. 걔 거밖에 없어, 세 시에.
Her flight is too late.
대박이다. 저희는 지금 수미를 기다리면서 커피를 시켰는데 제가 flat white를 시켰는데요. <laughs> 폼이 이만큼이나 있어요. 이것도 내가 먹, 반은 먹은 건데. <laughs> Flat white가 뭐냐고요. 드디어 수미의 비행기가 arrived로 바뀌었어요. 예. 크리스티나! <laughs> 뭐야! 이, 이빠로 나왔어요.
아니, 안 온다며.
<laughs> 제가 지금 셌거든요. <laughs> 이것도 준비했다고. 빨리 와봐.
You have to put, you have to, you have to.
아씨.
언니 안 온다며.
Wait, do it again. Do it again to me.
빨리 다시 와. <laughs> 다시 와.
Do it again.
<laughs> 아니. Show this one. 어. <laughs> 야, 내가 <laughs> 이거 <laughs> 잠깐만.
You can't go back. <laughs>
야, 우리가 너 엄청 기다렸어.
Oh, be careful.
됐어, 됐어. 어, 봐봐. <laughs>
You spelled it wrong.
Did I?
It's S U M I.
She did it.
어, 내가 했어. 미안.
Your friend.
<laughs> 내가 했어.
Your friend.
<laughs> 지금 우리 크리스티나는 유심을 사고 있어요. 호주에 온 소감이 어떤가요? 긴 비행 어떠셨나요?
택시 아저씨를 기다렸는데 택시가 와서요.
제가 택시 아저씨 온다 그러고 깜짝 놀래키려고 왔어요.
아니, 일단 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
<laughs> 진짜 너무 피곤할 것 같더라고.
저 거의 진짜 저 중국 공항에서 울었어요.
왜?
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말이 안 통해요.
왜요? 아, 중국어 어려워. 저 이거 사고 있어요.
호텔을 못 갔어, 호텔.